명사절을 한번 정리를 해보죠. 우리가 명사, 단어, 명사구, 구를 정리하면서 명사절까지 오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명사에 대한 전체적인 그 포괄적인 개념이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이라고 하는 것은 단어의 숫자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주어 동사의 관계가 성립이 되는 그런 관계에서 우리가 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구라는 것은 단어가 아무리 많고 적고에 상관없이 주어 동사가 있다고 하면 절이고 없다고 하면 구로 되는데 명사절은 주어와 동사가 있대 첫 번째 조건, 두 번째는 명사가 의미하기 때문에 명사적인 모든 역할을 똑같이 해요. 그러니까는 주어, 보어, 목적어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어, 목적어, 보어의 개념이 없으면 다시 여기 있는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연구를 하셔야지만 지금 이 설명을 정확하게 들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주어라는 것을 어떻게 이제 하는가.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어라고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주어와 동사의 그런 그 수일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주어 동사 수일치라는 것은 엄청 중요한 그 문법의 요소라는 거 다시 한번 제가 그 상기시켜 드립니다. 그러면 아주 대표적인 것이 what으로 우리가 시작이 되죠. What we have to achieve this year. 우리가 올해 이뤄야 되는 것은 해서 what은 그 관계대명사에서도 설명이 되어 있는데 자체 내에 the thing that이라는 어떤 그런 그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죠. 우리가 올해 이뤄야 되는 것은 하면서 관계대명사로 이루어지는 이 절이 단수로 취급되는 것도 여러분들이 보셔야만 되는 거죠. 그래서 looks라는 그런 그 3인칭의 단수에서 unrealistic, 아이, 안 돼, 안 돼 이런 거죠. 그래서 looks가 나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중요한 문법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주어 동사의 관계를 이루는 그런 단어, 그것이 어떤 절을 이루는데 이 명사절은 명사이기 때문에 주어의 역할을 한다. 첫 번째가 우리가 그 what으로 시작되는 관계절을 한번 봤습니다. 두 번째, What the late 최진실 shocked her friends. 그 최진실의 그런 그 자살 이런 것들은 그 여자의 그런 그 친구뿐만 아니라 팬들한테도 엄청난 그런 그 충격을 줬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 고인이라고 하는 때 the late라는 그런 표현도 한번 보시고 what으로 이끄는 그런 그 명사절은 단수로 하는데 shocked는 이게 과거기 때문에 단수 복수 개념을 우리가 살짝 잊어버려도 되는 상황이죠. 그 다음에는 그 타동사는 무엇 무엇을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명사절이 해줍니다. 그래서 we don't believe that we can accomplish this mission. 우리는요, 우리가 이 미션, 임무를 완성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는다. 뭐뭐 하는 것을 믿지 않는다. believe라는 것은 우리가 그 타동사, 목적어를 취하는데 that 이하가 쫙 그 believe의 그 목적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는 목적어를 취하는 것은 또 하나 전치사가 있죠. 그래서 I am not interested in what he is selling to me. 아유, 나는 쟤가 나한테 지금 팔려고 하는 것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 뭡니까? What 앞에는 그 전치사를 못 쓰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고요. 이 in은 interest in으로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전치사를 쓰고 안 쓰는 것은 관계절에 포함되어 있는 동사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 거지 주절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I am interested in까지가 숙어기 때문에 앞에 주절로 가고 what he is selling to me는 뒤에 들어가기 때문에 what의 앞에 있는 전치사는 여러분들이 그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포인트는 전치사는 목적어를 꼭 갖고 와야 되는데 이럴 때 목적절, 명사절이 가능하다라는 그 포인트를 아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는 보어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보어라는 것은 보충해주는 그런 단어이기 때문에 비동사라든지 연결동사 굉장히 많죠. become이라든지 grow라든지 seem, look 많아요. 정리 다시 하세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그 my critical mistake was that I did not read the contract very carefully. 제가 이 문장을 쓸 때 저의 그 뼈아픈 그런 그 직접 경험에서 나온 건데요. 제가 아주 치명적인 실수를 하나 했었어요. 그걸 아직도 지금 제가 다 처리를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was라는 것은 비동사는 대표적인 연결동사, 보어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that 이하가 쫙 이끌어주는 거죠. 명사절로서 내가 계약서를 아주 꼼꼼하게 읽지 않았다는 것. 이렇게 하면서 명사절이라는 것은 크게 보면 명사다. 그래서 우리가 비동사의 보어, linking verb, 연결동사의 보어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그 형용사의 보충어라는 그런 그 용어를 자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자주 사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영어로 오히려 그 하면은 adjective complement라고 해가지고 형용사가 이제 설명을 다 해줬거든요. 보어로서. 근데 뜻을 설명을 충분히 안 해줬을 때 이 형용사의 그 어떤 뜻을 보충해주는 그 역할을 해주는 그런 그 단어들이 있는데 요게 이제 어떤 건가 한번 볼게요. 뭐 to부정사 뭐 이런 것도 다 많이 연결돼 있거든요. 그 to부정사가 이제 어떤 그런 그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명사절에만 포커스를 합시다. Everybody is sad 하면은 이제 그 is가 불완전 자동사니까 sad에서 그 보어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슬펐어요. 왜 슬펐는데? 라를 보충해주는 그런 그 단어가 쫙 붙어 있는 것이 바로 sad를 더 이렇게 그 설명해준다 해가지고 보충어라고 하는데 many youngsters give up their dreams. 요즘 아이들은요, 스펙만 외쳐요. 진짜 너무 저는 그 스펙이라는 소리 자체도 전 듣는 걸 참 싫어하는데요.
공산품이 아니잖아요, 사람이. 근데 요즘 아이들은 꿈보다는 스펙을 너무 찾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린 젊은이들이 자기의 꿈을 포기한다는 것을 굉장히 슬프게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sad가 왜 that 이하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죠. Thomas was delighted that his wife was chosen as the chair of the department. 그 토마스 제 친구죠. 제 친구가 그 와이프 자랑을 되게 많이 해요. 꼭 팔불출이 같아요. <laughs> 근데 그 와이프는 Japanese인데요. 굉장히 똑똑해요. 미국에서 굉장히 높은 그 공무원이에요. 그래서 그 자기 남편이 와이프를 너무너무 이렇게 그 자부심을 갖는 걸 보니까 되게 부럽더라고요. 토마스가요, was delighted. 토마스가 굉장히 기뻤어요. 왜? 라는 delight라는 형용사를 that 이하의 보충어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형용사적인 형용사의 보충어의 역할을 한다 해가지고 자기 와이프가 그 department의 그런 그 head로 뽑힌 것이 너무나 즐겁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 delight라는 그 단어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보충해 준다 해서 형용사의 보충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사 를 쭉 공부하면서 명사 단어 하나하나, 명사구 모인 것, 그다음에 명사절 모두 다 명사이기 때문에 명사가 하는 일을 그대로 하는데 두 개가 모여서 구가 되느냐, 주어 동사가 모여서 절이 되느냐 그 차이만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그 명사절에서는 새로운 그런 그 용어를 제가 형용사 보충어라는 그런 그 용어를 설명해 드렸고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거는 주어로 쓰이는 그런 그 명사절은 항상 단수 취급을 한다는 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